마을 회관 앞에 사각 정자를 세웠는데요. 노인분들이 그 휴식 공간으로 많이 활용하고 계십니다. 특히 여기가 사방이 다 트여 있기 때문에 바람도 되게 시원하고, 지금 송간리, 저석 1, 2, 저석 1, 2 이렇게 세 개 부락 옛 지명이 버드랭이에요. 버드랭이. 그래서 우리 그 옛 지명 따서 버드랭이 풍물단으로. 근데 이놈의 코로나 때문에 이것도 연습 못하고 있어요. 창고에 지금 그냥 <laughs> 이렇게 악기만 그냥 보관하고 있는 형편인데 참 아쉬운데, 선진마을 견학해서 도자기 만들기 체험하는 그 모습. 여자분들은 되게 꽃을 많이 그리더라고요. 꽃. 남자분들은 되게 부인들한테 자기 마음을 많이 표현하더라고요. <laughs> 상당히 좋은 시간 가졌어요. <laughs> 점수 집에 가서 많이 벌었을 거예요.
하셨나요?
저도 했습니다. <laughs>